여러분, 혹시 낙지볶음 좋아하시나요? 저는 무지 좋아하는데요. 여긴 저희 동네 인천 서구청 목포 산낙지라는 가정식 백반집인데요. 아무 정보 없이 간판에 묻은 세월에 이끌려 들어와 봤거든요. 딱 들어왔는데 낙지볶음 일 인분에 구천 원이라는 가격에 합격. 그리고 앉자마자 집반찬 느낌으로 쫙 깔아주시는데 여긴 무조건 맛집이다 생각했습니다. 잡채는 집에서 해주시던 잡채 생각나서 나오자마자 흡입했고, 무엇보다 메인 메뉴인 이 빨간 낙지볶음 흰쌀밥에 얹어서 먹는데 너무 맵지도 않고 간도 적당해서 엄청 맛있었고요. 매운 정도는 신라면보다 안 매웠거든요. 더 매운맛 원하시는 분은 매운 낙지볶음으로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밥 위에 잡채 올리고 낙지볶음까지 딱 올려서 먹어도 맛있었고, 기본적으로 낙지볶음 자체를 많이 주셔서 밥 한 공기 더 시켜서 콩나물과 김자반 넣어서 쓱싹 비벼 먹는데 이렇게 먹는 게 그냥 끝판왕이더라고요. 진짜 요즘에 좀 이름 있는 프랜차이즈 식당 같은 데서 낙지볶음 일 인분만 시켜도 보통 만 이천 원 이상은 하는 걸로 아는데 검색도 안 해보고 들어온 식당에서 구천 원이라는 가격에 너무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. 아, 그런데 여기가요?